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입니다. 저는 오늘 달서구 감삼동 감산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. 도로 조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북 육 미터 도로와 자도 이렇게 삼 미터 코너에 있는 매물이라서 상당히 인물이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가구 구성 한번 말씀드리면 총 여덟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 약 이십사 점 삼육 제곱미터, 약 일곱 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차는 이렇게 다섯 대 가능합니다. 이 층 가구 구성은 원룸 두 가구, 쓰리룸 한 가구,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. 삼 층도 동일합니다. 원룸 두 가구, 쓰리룸 한 가구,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주인세대는 한 스물여덟 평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주인세대 명도 가능합니다. 오늘 매물 특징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쪽으로는 범어 네거리와 만천 네거리가 있다면 서쪽으로는 지금 현재 두루 네거리와 죽전 네거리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도시계획상으로도 동서의 중심축이 될 것이고요. 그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대구시청 신청사 부지가 옛 두루정수장에 지금 확정이 된 만큼 향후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해 이곳에 매물 찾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. 그만큼 매물도 많지 않지만 가격이 또 높은 게 또 사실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원가 이하로 정리하는 급매물 준비했습니다. 대지가 백육십오 점 삼 제곱미터 오십 평이고요. 이천십육 년도에 사용 승인난 준신축급 사 층 다가구 원룸 매물이 몽땅 팔억, 평당 천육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최저 가격이 십억이고요. 현재 이억 내린 팔억에 나와 있고, 오늘 본 매물 외에 원가 이하의 매물이라는 점 한번 설명을 드린다면, 오늘 본 매물 이천십칠 년도 이월에 팔억에 취득하셨습니다. 취득세와 중개보수 기타 비용을 뺀다면 정말 손해보고 매도하는 매물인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도상에서 매물 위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호선 감산역에서 도보 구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매물이 되겠고요. 달구벌대로에서도 도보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. 또 집 앞에 바로 대구의 삼 대 시장 중에 하나죠. 서남시장이 바로 앞에 있고, 대구의료원, 더블유병원, 구병원 등 대형 병원들과 롯데시네마, 또 두루 젊음의 거리 상권까지 뭐 공실걱정 없는 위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인근으로는 죽전역 엘리넷들이 이십사 년 이월에 입주 예정이고요. 세대수는 구백오십구 세대가 되겠습니다. 다 큰 호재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옛 두루정수장의 대구시청 신청사 부지가 확정이 되었고, 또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사가 개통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사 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.
매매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 백육십오 점 삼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오십 평이 되겠습니다. 건물 연면적은 삼백삼십팔 점 이구 제곱미터고요. 평수로 환산하면 백이 점 삼삼 평이 되겠습니다. 준공일은 이천십육 년 칠월 십삼일이고요. 총 가구 구성은 여덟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근생 한 가구, 원룸 네 가구, 쓰리룸 두 가구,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. 소재지는 달서구 감삼동 감삼역 인근이 되겠습니다. 도로는 북 육 미터와 서 삼 미터 코너가 되겠고요. 주차 대수는 다섯 대 가능합니다. 매물 특징으로는 급매물입니다. 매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 팔억이고요. 절충 전입니다. 대출은 현재 사억 사용하고 계시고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일억 칠천이백만 원이 되겠고요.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이억 이천팔백만 원, 비거주시 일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총 월세는 이백육십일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이것만 꼭 기대해 주십시오. 주인 세대는 정말 안에 인테리어 잘 되어 있습니다. 정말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 촬영이 불가해서 시간 조율해서 제가 꼭 주인 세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수, 주인 세대는 스물여덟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방 세 칸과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대구 신청사 부지가 있는 이곳에 매물 사신다면 이 매물 저 차소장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